Somebody.
지금 인터넷이 안 되는데.
되는데?
아니 플러스 했는데.
중지되었습니다. 나 포기할게. 안녕. 중지되었대.
너 참여했는데.
어?
아, 아니.
나 초대 안, 땅, 똥, 똥.
초대했다.
초대, 아니, 초대를 그렇게 하는 게 어디야.
초대했다. 아니, 잠깐만.
누가 인스타 라방 초대를 그렇게 해.
나 초대했는데. 여기, 여기, 여기 보면
초대했다고?
이거다!
돼. 여기.
아니. 아.
Somebody.
있지?
아. 잠깐만. 내 걸려.
퉁퉁퉁퉁퉁퉁 사후르.
없는데?
나 근데 여기 인터넷 잘 안 되는 것 같아.
야, 또 일시 중지. 그럼 나 간다, bye.
난 인스타, 아니, 인스타, 인터넷 문제가 아닌데? 그냥 그게 안 왔는데?
Somebody's watching me.
땅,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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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잠깐만, 좀 심각해졌어.
나도.
Where's I'm Winter?
Where's 카타리나 블루?
내가 초대하면 되나? I'm Winter?
어? 나 지금 이거 하고 있어.
그니까.
네.
왔어?
왜 안 될까?
됐어?
아니, 안 됐어. 언니, 이거 플러스 어떻게 해?
예. Hi.
이거 어떻게 해?
합방. 어머, 어머.
네. 이거 합방 어떻게 해? 어떻게 해?
그거, 누구?
그냥 아무나 상관.
이거
어? 근데 내가 지금 인터넷이 안 돼. 봐봐.
그렇게 하는 건데?
망했다.
안녕. 여러분, 이 젤리 진짜 맛있어요.
그럼 여러분 죄송해요. 저는 끄고 지민 언니 걸로 같이 할게요. 아.
음? 아. 아! 아, 너무 많이 만졌어.
아니, 그니까.
아니, 그냥 아 해야지.
나 됐다.
아.
나 됐어.
아. 아. 음?
멀리.
맛있어? 셀카 봉들.
셀카봉 없겠지?
아니면 여기다가 이렇게. 아, 잠깐만, 이거. 들어가 있어.
근데 오늘 잠바지인데 괜찮아?
나 담요,
아, 근데
던지는 줄 알았어. 오케이.
My cookie.
No. She's my cookie.
No, she's my cookie.
No.
쿠비, 오스와리.
No.
어때?
쿠비, 쿠비.
쿠비. 발견.
약간 이렇게.
사격 중지.
나름 수컷인데.
My cookies. Cookies. 너 지금 나름 수컷인데.
<laughs> 나름 수컷인데 애가 또 약간 그 끼가 있어가지고.
좀만 끼쟁이.
호인기.
끼쟁이, 쿠퍼.
와, 나 지금 진짜 못생겼겠다.
못생겼겠어.
못생겼겠어. 나 지금 진짜 못생겼어.
못생겼겠어.
못생겼겠어.
여러분, 저희가 왜 켰냐면 계기가 있는데요.
계기.
뭔가를 보다가 아, 켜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켰어요.
보자. 당당하게 얘기해봐.
안 얘기했어.
하고 있어?
아, 하고 있어. 너도 올래? 아니면 이거 땡기고.
아니, 여기에 이렇게 누울래? 약간 참치.
아니, 뒤에서 잠깐 인사.
아!
됐다. 가족사진, 가족사진.
하나, 둘. 어머, 내 흰 양말. 어?
잠깐만. 언니.
헤이! 이건 무대 의상이잖아. 사복은 이 색깔이 맞아.
아니, 우리 그때 에리 언니 흰 양말 신고 와서 같이 엄청.
사복은 이 색깔이 맞아.
확실해?
이건 무대 의상이고.
이따 검사할게. 어? 아, 주문.
가족사진 하나, 둘, 셋.
가족 사진은 그렇게. <laughs> 가족 사진.
잠깐만, 아, 옆에 앉을 수 있나?
옆에?
앉을 수 있는데.
아니면 이거 조금 더.
갓!
아니면 이거 여기다 놓을까?
잠깐만, 그거 너무 불안한데. 어머.
응.
괜찮아, 내 핸드폰이니까.
자, 에리. 됐다.
이게 무슨 구도야?
이게 진짜 무슨 구도지?
이게 제 손입니까?
<laughs> 저 얘가. 굉장히 뭔가 할 말 있어 보이는데 할 말 없어.
약간 긴급으로
멈춘 거 같지?
Aespa breaking my silence.
할 말 있어요.
맛있어?
맛있는 냄새 나지 않아?
많은 얘기 하고 싶은데 안 할게요.
뭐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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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맛있는
약간 매니큐어 냄새 나는데?
소다.
맛있어. 소바?
소다.
우리 MC 소다!
I love
MC 분이 선물 주셨어요.
맞아요.
편지까지.
와, 어깨. 와, 좀 신기한 텍스처야.
맛있.
약간
차가운데?
응.
너무
우리 다 같이 밥 먹으러 갈 거야.
그래?
응.
어? 아까 얘기한 거 아니야?
다 같은 줄 몰랐어.
다 같이.
진짜 오랜만이다.
아니야.
아니야?
우리 일본 올 때마다 다 같이 하는데.
맞아요.
우리 최근에 일본 와서 그 우리 휴지 남기고 간 거 맞지?
맞아. 맞아.
시가 뭐야?
그 우리 이거 아 수건 물수건 물수건.
아, 거기가 <laughs> 맞아, 수건.
물수가.
Anxiety.
Somebody's
오.
나
빙고 있는데.
빙고?
그 뜯는 거.
응?
빙고!
아, 빙고 진짜 재밌겠다. 그거 우리 옛날
미연 언니 혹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약간 이름 얘기해.
우리 근데 시간 없을 것 같아.
몰랐어.
우리 곧 마이분들 만나러 가야 되는데.
아, 아.
아, 아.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 금방 해. 감사합니다.
해볼게요.
동기호 때?
나 가는데.
응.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지?
일단 프리.
그냥 중간 거 일단 하나 까고.
나 가는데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기억 못 하잖아, 그지?
어떻게 하는 거였지?
기억한다면?
중간만 하고 이렇게
자기 숫자 적으면 돼.
한 줄, 한 줄, 한 줄 만들어서 세 줄 만드는 게.
자, 안 내면 마지막 가위바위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아, 아, 아니, 그냥 1등.
나 먼저. 오른쪽. 응.
얍.
53.
53, 53, 53, no.
No.
나야?
응.
Me.
어, year.
아.
Yeah. 50, 아니야, 20.
10 뭐?
20.
그냥 20.
아, 20.
20.
오케이. 나는 36.
널.
6.
잘 생각해봐.
<laughs>
링이 좋아.
7,
7?
아니야. 잘 생각해봐.
비요.
7, 7, 7,
8, 7,
7. 오케이. 그럼 난 73.
7, 3, 7.
73? 아니야. 너네 왜 그래?
뭐 할 거야?
나 54.
빨리 생각해봐.
<laughs>
나는 12.
다시
12.
말할까?
12.
하이.
오케이. 6.
6.
리오.
6.
6.
26 바람.
저는 2.
2.
2번 2.
네. 그럼 나는 68.
2. 저 원빙고.
어?
68?
어?
벌써?
68.
너 했어?
어, 68.
오케이, 저는 70 원빙고.
에?
네.
네, 난 14.
14도 있어. 14, 에?
에?
14도 있어. 어디 있나?
어, 있네.
<laughs> 도 있네.
안 돼.
그럼 나는 1.
어? <laughs> 은진 됐어.
은진?
응, 은진이라고.
아, 은진. 아, 은진. 네.
어, 나 원빙고. 나 3.
없어.
3.
오케이. 너는
5.
2.
난 15.
투빙고.
어, no, no, no.
빙고?
Oh my god.
나 11 투빙고.
11 없어.
11? 오케이.
나, 52. 응.
5, 2,
13 투빙고.
No.
난 4.
이조하고.
나 골든.
<laughs>
4. 아, 나는 24.
No.
잠깐만.
있다, 있다.
이렇게 해도 돼? 사성?
어어어.
오케이.
끼요?
응?
나, 19.
없어.
있다, 있다, 있다.
나는 64.
있어요.
14래.
어, 나는 16.
오케이. 나는 47 쓰리빙고. 아!
와우. 금방 갈게. 갈게. <laughs> 금방 갈게.
예?
나 74.
쓰리빙고.
쓰리빙고.
나는 29 쓰리빙고.
와. 자, 닝닝이.
매니저가 치워요, 그럼.
에? 아니야, 치울 거 없어.
아, 난 17.
쪽팔려야 돼, 쪽팔려.
17, 17.
우리 끝났어.
끝났어? 나 안 끝났어.
알았어, 80개 그럼.
됐어.
<laughs>
아, 왜? 46.
됐다, 됐다.
닝닝이 앉아볼 거야?
적었어, 내가.
아.
닝닝이 벌칙 있어.
난 뭔
닝닝이 그럼.
벌칙 뭐 할까?
음,
닝닝이.
무슨 벌칙?
닝닝이.
닝닝이 good form, good form.
닝닝이 마음에 있는 말 하나, 마음에 있는 말, 말하고 싶은 말 해봐.
헐. 오케이.
And then good form.
오케이.
<laughs>
You love me.
오케이. 마음에 있는 말.
솔직한 너의 심정.
I telling me the cookie 'cause it's good form. And when he eat the cookie, he got good form.
I.
Okay, good.
오케이.
마음에 있는 말.
오케이. 너 마음에 있구나.
평소에 무슨 생각을 하고 살아? You love me, oh, you love me, form.
Oh, he love me. Oh, he love me. Good form. Come on.
Come on.
Okay.
Hi, hi.
빙고였습니다.
오케이, 갈게요.
자,
안녕.
안녕.
빠이요.
이가 꺼줘.
이때까지 빙고였습니다.
이가 꺼주세요.
나한테 왜 그래?
비키세요.
안녕. Bye.